연인 데이트, 직장 회식 메뉴 매일 고민하는 분들께 드리는 진짜 꿀팁. 상다리 부러질 듯 푸짐한 코스 요리에 시선 집중. 신선한 활어와 스키다시 비주얼 좀 보세요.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탱글탱글한 식감이 정말 미쳤더라고요. 2회 케이크는 원래 여기서만 볼 수 있는 메뉴인데 특별한 날 분위기 내기 딱이죠. 꿈틀거리는 산낙지에 신선함은 물론이고 몸보신에 좋은 전복까지 알차게 나온답니다. 이렇게 한 쌈 가득 싸 먹어보면 먹어본 분들이 왜 꼭 다시 찾는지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. 벽면 가득한 사인들 보이시죠? 연인, 가족, 직장 동료 누구와 와도 칭찬받는 맛집이라는 증거죠. 마무리는 얼큰한 탕으로. 솔직히 이 가격에 이 정도 구성이면 사장님 남는 게 있으신가 싶더라니까요. 프라이빗한 룸도 완비되어 있어서 우리끼리 오붓하게 즐기기도 좋아요. 오늘 메뉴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대흥동 바다황제에서 든든하게 함께하세요.